그 예전에 그 양재천 자주 갔었어. 양재천 자주 갔었는데 내가 거기서 이제 아빠 생신이 온 거야. 근데 나는 그때 애기고 내 돈이 없잖아. 그리고 나 살 것도 없어. 나 그런 개념을 잘 몰랐어. 그래서 선물을 주고 싶었는데 아빠한테 선물을 뭘 줄까 싶었어. 그래서 고민하다가 내가 맨날 양재천 가면 올챙이 잡기 취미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올챙이를 아빠 나이만큼 잡아서 줘야겠다. 아니 근데 진짜 뻥 같죠? 뻥 같은데 진심으로 나이만큼 잡아드렸어. <laughs> 그래서 아빠 나이만큼 잡아다 줬는데 아빠가 진짜 개 싫어해갖고 막 뭐라
유난히 소심했던 히나. 인간이 아니면 가차 없습니다.
아빠가 진짜 겁나 뭐라 해서 내가 키웠거든요. 내가 키웠는데 너무 많아서 좀 약간 곤충이 약간 올챙이 막 곤충이 막 이런 거 관심 많은 친구들 있잖아.
5.
그런 친구한테 가서 안 친해도 그냥 소심하게 올챙이 가질래?
알지 알지 올챙이 팥 가끔 도롱뇽도 잡고 그랬음.
이렇게 해서 몇 마리씩 나눔했는데 근데 다음 날에 올챙이 한 마리 나눔했거든요. 근데 다음 날에 그 어떤 내가 그 남자애 한 명한테 줬는데 한 마리를 그 남자가 나한테 찾아와갖고 야 히나야 이러면서 올챙이 씻겨주려다가 싱크대에 빠뜨렸다는 거야 올챙이를.
5.
그래서 씨. <laughs> 아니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갖고 씨. 아 지금 생각해보면 어이가 없어 그냥. <laughs> 그래갖고 아 그래서 한 마리 더 줬어 씨. 나 많으니까. 근데 나 웃기고 뭔지 알아요? 내가 어쩌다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그 물이 엄청 노래진 거야. 아, 물이 진짜 엄청 노래진 거야. 원래도 물이 막 맑은 편은 아니었는데 엄청 노래졌어. 그래서 내가 이 물을 갈아주면 안 된다는데 내가 모르고 물을 막 갈아주려고 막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부어갖고 <clears throat> 수돗물을 채워넣었어 내가 거기다가. 그럼 근데 결말이 기억이 안 나. 근데 죽었으니까 내가 안 키우고 있겠지 지금까지? 아 그래서 너무 슬펐어. 아빠한텐 미움만 사고.